할렐루야. 예. 어, 폭풍이 지나갔지요. 어, 지난 한 주 참 격동의 한 주였다, 이렇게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다. 아마 헌재에서 온 이 결정을 가지고 안도의 한숨을 쉬시는 분도 있겠지만, 반면에 어, 분노에 또 혹은 불안에 휩싸여서 마음이 언짢으신 분들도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도대체 그러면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이때는 어느 때보다 객관적인 시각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객관적인 시각은 말 그대로 제삼자의 시각, 외부에서 어, 외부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볼까? 이게 한번 우리가 좀 돌아볼 필요가 있겠다. 자, 그렇다면은 외신들은 오늘 우리가 겪은 이 탄핵 사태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 보도가 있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대부분은 좀 긍정적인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 뭐 불안이 해소된 거 아니냐 얘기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그렇지도 않습니다. 불확실성은 해소됐지만 혼란이 지속되고 있다고 얘기하고, 특별히 에이피통신이나 씨엔엔 같은 경우는 우리 내부에 아직도 잔재되어 있는 여러 가지 불안의 요소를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어떤 불안을 일으키고 있을까? 문제는 대통령이 아니었어요. 대통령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인데요. 이 에이피통신이나 씨엔엔이 지적하기는요, 우리가 불안한 이유, 우리가 아직도 뭔가 해소되지 않는 이유는 정치 양극화, 극단적 대립, 그리고 이 대립이 바로 해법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안의 시작은 바로 우리로부터 시작이 돼서 우리가 해결해내지 않으면은 계속 이 불안은 가중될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계속해서 문제를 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러고 있었을 때 세계는요, 우리가 더 큰, 우리보다 더 큰 불안과 싸우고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난주에 미국에 있는 요셉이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아빠 이거 한번 봐봐 하고 뭘 하나 보내줬는데 바로 이거였습니다. 보여주시죠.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제 나스닥 지수고요. 나스닥은 미국의 주식 지수를 뜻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보시다시피 저기 빨간 박스에 있는 데가 갑자기 확 떨어졌죠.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삼 일, 사 일, 사월 삼 일, 삼 일 양일간 육조 육천억 달러가 증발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의 돈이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 약 구천육백조입니다. 이게 상상이나 돼요? 어떻게 이 이틀 동안 이렇게 떨어졌을까? 나스닥 지수가 육 퍼센트 떨어지고 다우 평균 지수가 사 퍼센트 떨어지는 이런 상황. 어, 저희 아들이 이걸 보내면서 어, 불안해 죽겠어. 도대체 이거 뭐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름 아니라 지금 한 분 세계를 쥐락펴락하고 있는 저 미국 대통령 트럼프라는 그분 때문입니다. 그분이 얼마 전에 상호 관세라는 것을 이제 냈는데 그 상호 관세가 다음과 같습니다.
주요 교역국을 가지고 자기가 일방적으로 관세를 내서 그것을 깎아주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한 겁니다. 우리나라가 보시다시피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게 뭐냐면 앞으로 우리가 백 원짜리를, 백 원짜리를 미국에 수출하면 그냥 백 원이 아니라 백이십오 원이 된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십오 원을 정부에서 세금으로 걷겠다는 거예요. 자, 그래도, 어, 여기 보시다시피 뭐 캐나다나 아니면은 멕시코처럼 어, 그렇게 자기하고 가까운 나라한테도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걷었으면 우리나라 이 정도 되면 괜찮은 거 아닌가 싶은 것인데, 여러분 이렇게 되면 수출할 때 상당히 문제가 생기고요. 이렇게 되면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요. 아, 그러면은 비싸게 그렇게 팔면은 우리도 비싸게, 어, 관세를 물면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 트럼프 대통령이 만일에 내가 이십오 퍼센트 매겼는데 니네가 또 보복으로 관세를 더 올리면 나는 또 더 올릴 거야. 그래서 관세가 심하면 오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 말 그대로 지금 전쟁이 되는 건데요. 어, 지금 우리가 에프티에이니 더블유티오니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자유무역이 이루어졌죠. 이 자유무역 시대가 되면서 많은 제품들이 싸게 우리에게 공급이 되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관세 전쟁이 시작되면 향후에 어떻게, 어, 세계 경제가 돌아갈지를 장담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어느 정도 예측을 할 수 있는 게 예전에 이 정도하고 비슷한, 아주 비슷하진 않지만 조금 비슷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보여주실까요? 대공황 시절입니다. 여러분 백여 년 전에 미국으로 시작된 대공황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사람들 엄청 많이 죽었어요. 그것을 타개하려고 미국에서 뭘 했냐면요. 관세를 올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관세를 올려서 뭐냐면 우리만 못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한번 이 고통을 나눠보자면서 자기 마음대로 일방적으로 관세를 물렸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됐느냐? 이 관세로 시작하는 게요, 유럽과 다른 나라의 부담으로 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는 나라 경제가 힘들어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나치나 파쇼나 이런 극우, 극좌 정치인들이 전체 정권을 잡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이 사람들이 소위 말해서 독재를 시작을 했고요. 결과적으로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세계 일, 이 차 대전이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이 상황이 관세가 어느 수준이냐면 그때 대공황 시절의 관세보다 더 높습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가 겪어야 될 미래는 도대체 어떻게 할까? 많은 경제학자들이나 사회학자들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암울하다고 얘기, 여기서 살만하다고 얘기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이냐면요.
우리가 앞에 있는 이 불안을 좀 헤쳐보려고 노력을 했더니 결국 그 뒤에 있는 더 큰 불안을 놓치고 있었던 상황인 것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은요, 어느 때보다도 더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맞이하게 되었다. 이 대통령이 없는 것도 문제지만 앞으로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게 더 힘든 상황. 그래서 지금도 이 불안 심리가 높아지는데 제가 볼 때는 이 불안증을 앓는 환자들이 더 늘어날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이 불안장애라는 것은 공황장애만 여러분 알고 계시지만 이 범불안장애나 강박 같은 대인공포 같은 것은 이런 모든 것도 해당이 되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벌써 팔십삼만 명이 넘었고요. 제가 작년 지표를 보니까 거의 이제는 구십만 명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드러난 분들이고 드러나지 않은 분들까지 합치면 이미 불안 증세가 우리 국민들 가운데 많이 퍼져 있는 것인데 앞으로 이 세계까지 팍팍해지고 미래까지 불안해지면 도대체 우리의 앞날은 무엇을 예측할 수 있을까? 말 그대로 불안함이 우리의 가장 큰 주제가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장 간절하게 구해야 될 단어가 뭘까요? 저는 그게 다음에서 보시듯이 샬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샬롬이라는 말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우리가 보통 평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화라는 말은 말 그대로 전쟁과 싸움이 그치는 단계를 뜻합니다. 그리고 샬롬이라는 건 완전과 조화를 뜻하고요. 뭔가 질서가 다시 회복이 되고 있어야 할 것이 있을 때 들어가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샬롬 끝에 우리의 마음은 행복해지고 이러한 샬롬 끝에 번영이 일어나는 이게 샬롬인데 성경은 그냥 샬롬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요. 여호와 샬롬, 야훼 샬롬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샬롬의 근거가 하나님에게서 찾지 않으면 도대체 세상 속에서는 샬롬을 찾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불안의 요소를 우리가 이겨나가기 위해서 샬롬, 여호와 샬롬을 찾아내야 될 텐데 이 샬롬을 가지고 앞으로 이 폭풍을 헤쳐나가야 될 텐데 그렇다면 이 샬롬을 어떻게 얻어내고 우리가 이 샬롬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 이십일 편이 백이십일 편이 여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힌트를 제시해 주게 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말 그대로 순례자가 매년 세 번씩 하나님 앞에 성전에 가면서 불렀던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뜻하는데요. 이 찬양 속에는요, 불안한 마음과 그것을 이겨내는 평안의 싸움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을 보면 평안에 대한 상식을 우리가 세 가지를 얻게 되는데 오늘 그걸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여주시죠. 시작! 평안은 상수가 아니다.
평화는요, 우리가 생각할 때 상식적이고 변치 않는 상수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는 변치 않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당연한 건 불안입니다. 이 세상 자체가 불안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지금 이 시인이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갑니다. 행복한 시간들이죠. 근데 그 상황 속에서도 시인은 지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걱정입니까? 산을 향해서 바라보면서 아이고 누가 나를 도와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산은 도대체 뭐고 시인이 고민하는 걱정은 무엇일까요? 학자들은 이 산을 가리켜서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만날 여러 가지의 험산 준령을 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 그대로 성전으로 가기까지의 뭐 삼, 사일의 시간이 최소한 걸릴 거고요. 그 순간에는 분명히 산도 넘고 물도 건너야 됩니다. 그런데 그 산도 넘고 물을 건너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길 자체도 헛디디면 실족될 수 있는 상황이고, 가면서 뭐 밤에 어떻게 보면은 밖에서 자야 되니까요. 어, 당연히 몸적으로 체력적으로 지칠 수밖에 없는 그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죠. 근데 이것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요. 이스라엘은 이 산은 치안이 허락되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도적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맹수가 때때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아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가는데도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하냐, 누가 나를 도와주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기 안에 있는 기본적인 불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인의 이 이야기는 사실 우리의 이야기하고 동일합니다. 예수 믿는다고 우리가 불안하지 않을까요? 예수 믿는다고 길이 모두 곧게 걸리고 우리가 모든 평안한 평탄한 길을 가게 될까요? 여러분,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깨뜨려 드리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실까요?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우리 지구의 구조입니다. 저기에서 보는 지각이라고 하죠. 우리가 밟고 있는 이 땅이에요. 지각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게 튼튼하고 보시다시피 이 지각은 여러분 아는 것처럼 반석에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지각의 밑에는 바로 뭐가 있냐면 맨틀이라는 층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맨틀이라는 층은 어떤 층이냐? 말 그대로 액체예요. 그래서 예전에 이 지구과학 선생님이 과학 시간에 어떤 걸 했냐면 맨틀층을 이렇게 놓고는 그 위에다가 설명을 하면서 스티로폴을 넣습니다. 물 위에다 스티로폴을 얹어놓고는 이걸 눌러보라고 시켰어요. 그러면 빠지기도 하고 막 흔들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지구과학 선생님이 뭐냐면 이게 지구래요. 지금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서 있지만 이 밑에는 사실 우리가 액체 위에 동동 떠다니는 언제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있는 게 우리 지구의 구조예요. 우리가 서 있는 땅도 불안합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우리가 살아온 인생의 역사, 인류의 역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다음 그림을 보여주시죠.
어떤 학자들이 어, 우리 어, 인류 역사에서 전쟁이 있었던 시간을 이렇게 짧아, 짧게 짧게 보면서 그 횟수에 따라서 빨간색을 좀 진하게, 없었으면 하얗게 이렇게 봤습니다. 보시다시피 놀라운 것은 다 빨갑니다. 다 빨개요. 좀 이따 하얀 거는 조사가 안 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면 어떠냐면 인류 역사상 이 조사에 따르면 칠 점 팔 퍼센트만이, 십 퍼센트도 안 되는 만이 전쟁이 없던 그나마 평화로운 시기였다. 우리가 지금 이 평화로운 시대를 살면서 마치 우리가 이 시기가 영원한 것처럼 얘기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굉장히 은혜롭게 살고 있는 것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엘빈 토플러라는, 지금은 작고하셨지만요, 이 미래학자가 얘기하기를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지구촌에 전쟁이 없었던 시기는요, 단 삼 주였대요. 삼 주. 우리도 전쟁을 겪었지요. 이 삼 주를 어, 단순히 그냥 총칼을 안 뒤집는 거지 지금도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도 평화를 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우리도 지금 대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요, 사실 평안을 당연하게 보는 것, 상수처럼 보는 것은 이제 좀 내려놓으셔야 돼요. 원래 인생은 불안해요. 불안한 인생 위에 우리가 떠 있는 것하고 마찬가지인데요. 자, 그렇다면은 이 성경은 이 불안한 인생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을까? 여러분 전도서 아시죠? 전도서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전도자의 이야기인데 이 전도자는 지혜자입니다. 가장 지혜로웠던 아마 솔로몬을 뜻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전도자가 말을 하기를 뭐라고 했냐면 인생에서 제일 불안하지 않는 사람, 모든 인류 가운데 제일 평안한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예, 육 절에, 육 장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햇빛도 보지 못하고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사산하래요. <laughs> 태어나지도 않는 애가 제일 평안하다. 말 그대로 전도자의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이 인생을 불안한 인생, 내일을 알 수 없는 인생, 평안이 상수가 아닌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사실 우리 아무 무탈하게 몇십 년을 보내왔다는 건 이건 정말 감사해야 될 부분이라는 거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렇다면 오늘 시인이 말하는 평안에 대한 두 번째 상식은 뭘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평안과 편안은 다르다. 우리가 생각할 때 평안하다는 것과 편안하다는 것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은 평안일까요? 편안일까요? 우리가 칠 절의 말씀을 좀 읽어보면 더 이해가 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지금 하나님께서 지키실 때 어떻게 지키시느냐? 너희의 집도 지켜주시고 너의 몸도 지켜주시고 너의 삶도 지켜주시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뭐를 지켜주신대요? 우리의 영혼. 그렇다면 왜 하필 네 몸도 지켜주시고 네 가족도 지켜주시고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영혼을 지켜주신다고 얘기를 했을까? 이 영혼이라는 단어는 다음과 같은데요. 네페쉬입니다. 이거는 우리의 숨을 뜻해요. 숨 쉬는 것. 그리고 감정의 좌소, 우리의 마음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 하나는 뭐냐면요. 하나님의 평안, 샬롬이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의 삶이 먼저가 아니라 어디가 먼저예요? 마음이 먼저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우리의 상황과 여러 가지의 우리의 주변이, 주위가 뭔가 샬롬이 되면 내가 샬롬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시인은 반대로 생각을 해요. 먼저 내 영혼이 샬롬이 되고 내 주위가 샬롬이 되는 게 맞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에 대한 아주 결정적인 말씀이 있는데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성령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이 분명히 얘기하셨어요. 예수님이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가 않대요. 세상적으로 말하는 편안이라는 것은 뭐죠? 편안입니다. 어, 아무 일 없고 무탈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내가 뭔가 아, 뭐 잘 되고 잘 살고. 여러분 사실 우리가 예수 믿을 때 그걸 많이 욕구하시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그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내가 주는 것은 평안이지 편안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고 삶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먼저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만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편안을 주시는 게 목적이었다면 출애굽하시지를 않으셨을 것입니다. 왜요? 출애굽을 하면 애굽은요, 나일강이 흐르는 편안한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가나안 땅은요, 편안한 땅이 아니에요. 되게 험준한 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이유가 뭘까요? 여기에 대해서 류모세 목사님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간적으로 본다면 이스라엘은 애굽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척박한 땅이다.
인간적으로 본다면 이스라엘은 애굽과는 비교할 수 없는 척박한 땅이다.
생명의 원천인 물을 하늘에 전적으로 의존해야 하는 삶은 불안하고 처량하기까지 하다. 이 땅은 겉으로는 광야로 보인다. 하지만 영적으로 본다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천국 백성에 합당한 인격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내면을 연단하고 담금질하는 영적 훈련장인 것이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 살게 한 이유는 뭐냐면요, 하늘 바라보게 만들려고 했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기 위해서 편안한 땅에서 옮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슬 주셔야 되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셔야 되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그러면 하나님하고 관계가 가까워지잖아요. 평안은 하나님하고의 관계에서 오는 거지 주위에 있는 편안한 여러 가지의 상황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시인은 분명히 알았어요. 내 영혼을 지키시는 하나님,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편안이 아니라 평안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시인이 얻게 되는 이 평안에 대한 상식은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평안은 오른쪽에서 온다.
평안은 오른쪽에서 온다.
이 뭔 뚱딴지 같은 소리예요? 자, <laughs> 오른쪽에서 와요. 오른쪽에서 무슨 평안이 오냐? 여러분 이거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 함께 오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전 거짓말 안 해요. 어디서 온다고요? 오른쪽에. 예, 오른쪽을 잘 들고 다니세요. <laughs> 왼손 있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오른쪽을 잘 들으세요. 왜 그렇다면은 이 오른쪽인가? 평안의 자리가 있다면 그건 오른쪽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른쪽에 계신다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왜 시인은 여러 가지의 표현을 놔두고 하나님을 오른쪽에 계신다, 나는 오른쪽에서 평안을 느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 오른쪽은 성경에 보면 세 가지의 크게 의미를 살펴볼 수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이 첫 번째는 오른쪽은 능력을 의미하고요. 오른쪽은 축복을 의미하고요. 세 번째로 오른쪽은 친구를 의미합니다. 어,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보면서 한번 좀 확인해 볼까요? 시편 팔십 편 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 있는 하신 인자에게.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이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지금 주의 오른손, 오른쪽을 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오른손, 바로 하나님이 나를 능력으로 붙잡아 주신다는 소식이에요. 시인은 이 불안한 상황 가운데서 나를 붙잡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내가 평안을 얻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평안한 오른손이 시인의 머리를 향하면 이게 뭐가 되냐면 축도를 의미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야곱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을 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므낫세에게 오른쪽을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가로질러서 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물어봤어요. 아버지, 어, 바꿨어요? 바뀌었어요? 그랬더니 어, 아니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거라고 해서 이렇게 했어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체적으로 이끈 거는 에브라임 지파가 먼저가 돼요. 요셉의 그 장자권을 에브라임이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 오른손이 축복하는 것이 바로 축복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요, 내 평안은 왜 오른쪽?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나를 축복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것을 나는 믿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바로 평안의 오른쪽을 붙잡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오른쪽이 중요한 가장 핵심적인 것이 있어요. 우리 함께 시편 십육 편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지금 이 시인도 어려움과 불안을 겪고 있었을 때 흔들리지 않는 이유를 하나님이 어디 계신다고 얘기하죠? 오른쪽. 특별히 여기서 오른쪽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동행하는 자입니다. 특별히 오른쪽의 자리는요, 친구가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나와 같이 싸우는 동지들이 있는 자리예요. 오른쪽은 심지어 법정에 설 때는 나를 변호해주는 변호인이 서는 자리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내 오른편에서 그늘과 같이 쫓아다니시면서 내 친구처럼, 그리고 나를 지키시는 이처럼, 나와 싸우시는 이처럼, 나를 변호하시는 그 증인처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이 시인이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요, 다름 아니라 진정한 평안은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과의 거리에서 와요. 내 옆에 계신, 내 오른쪽에 계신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있느냐, 여기에서 평안이 오는 것이지 여러 가지 상황이나 여러 가지 환경이나 여러 가지 사람 때문에 평안이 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좀 쓸데없는 어, 환상에 잡혀있는 분들에게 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 정권이 바뀌면 평안해질까요? 혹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통령이 돌아오시면 평안해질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민주주의의 가장 약점이 뭐냐면 다수결이에요. 다수결은 어, 많은 사람의 뜻을 쫓는다는 데 있어서 합리적이긴 하지만 반면에 다수결이 아닌 소수의 의견이 무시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 마음에 어루만지지 못하는 리더가 되면 이거는 계속적으로 분열과 분쟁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모두의 마음을 아우르고 모두의 마음을 하나 되게 하고 모두의 마음 속에서 친구가 되실 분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 정치인은 존재하지도 않아요. 그런 거 꿈도 꾸지 마세요. 그냥 우리는 조금 더 나은 사람을 뽑을 뿐이에요. 결론적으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건 우리의 오른손에 계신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자, 우리 한번 손을 한번 이렇게 들어봅시다. 오늘부터 기도하실 때 이렇게 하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laughs> 내 옆에 계신 거 믿어요. 내가 오른손 붙잡습니다. 이러고 한번 지금 기도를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 우리 옆 형제자매에게 우리 한번 축복해 보겠습니다. 주님이 오른쪽에 계십니다. 예.
목사 이상하죠? <laughs> 오늘 말씀 어떻게 마칠까 했는데 어, 어떤 한 분이 어, 제게 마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셨습니다. 무슨 소리냐? 어, 지난주에 예, 지지난주 설교를 이렇게 쇼츠를 한, 올렸는데 한 뭐 천오백 분 정도 이제 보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보고 되게 놀랐습니다. 근데 거기에 봤더니 한 분이 댓글을 이렇게 세게 달아놓으셨어요. 어떻게 달아놨냐? 제가 기억하시면 모르겠지만 베드로 얘기를 했잖아요. 베드로가 주님만 바라보고 걸었기 때문에 바다 위에 설 수 있었다. 그랬더니 이분은 그 뒤에 얘기까지 다 보신 거예요. 그리고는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베드로 결국 배신했지 않습니까? <laughs> 뭘 믿으라는 건지 결국 믿을 놈 하나도 없다는 역설인가? 이렇게 썼습니다. 예. 맞죠? <laughs> 틀린 말 아니에요. 베드로가 어, 빠졌어요. 물에 빠졌어요. 그죠? 왜냐하면은 예수님 보고 가다가 파도 보다가 물에 빠졌죠. 아, 순간적으로 믿음이 흔들렸어요. 그죠? 그리고 나중에 이분 얘기하신 것처럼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님 십자가 지셨을 때 도망갔습니다. 세 번 부인했죠. 맞죠? 예. 그런데 어, 제가 이 글에 댓글을 또 달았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댓글을 달았는데요. 그런 베드로를 주님이 다시 찾아가신 것도 은혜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베드로가 순간적으로 믿음에 흔들려서 물에 빠졌죠. 불안해서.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도. 그리고 베드로가 순간적으로 두려워서 예수님을 쫓아가다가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이렇게 끝이 나지 않고 은혜와 평안으로 끝이 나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게 뭔지 아시죠? 우리 함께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예, 붙잡아서 끌고 가셨어요. 아마 그 손은 저는 분명히 생각하는데 다음 그림과 같았을 것이다. 보여주실까요? 무슨 손? 오른손. 질질 빠져있는 애를 이렇게 끌고 이렇게 쭉 가는 거죠. 예, 끌려가면서 얘가 내가 뭐 하나 싶었을 거예요. 그죠? 아마 그런데 그게 베드로의 평생 기억이 됐을걸요. 야, 내가 그렇게 흔들렸는데 내 오른손을 야, 주님이 붙잡아 주셨어. 그래, 그래서 내가 살았어.
이게 평안이에요, 여러분. 평안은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에요. 흔들릴 수도 있어요. 왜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없어요? 다 흔들려요. 하지만 내 오른쪽에 계시는 주님, 가까이서 그분을 손을 붙잡고 내가 다시 주님과 함께 그곳으로 갈 수 있는, 평안의 배로 갈 수 있는, 이게 평안이에요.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주님의 손을 붙잡아야 될 때가 아닌가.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불안의 시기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주님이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십니다. 주의 은혜로 주의 평안을 누리시면서 이 한 주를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